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 믿는 나, 나 위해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에서 정결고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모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셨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그들을 가리켜 의의 나무, 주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손수 심으신 나무라고 부른다. 그들은 오래전에 황폐해진 곳을 쌓으며 오랫동안 무너져 있던 곳도 세울 것이다. 황폐한 성읍들을 새로 세우며 대대로 무너진 채로 버려져 있던 곳을 다시 세울 것이다. 낯선 사람들이 나서서 너희 양떼를 먹이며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너희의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다. 사람들은 너희를 주님의 제사장이라고 부를 것이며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일컬을 것이다. 열방의 재물이 너희 것이 되어 너희가 마음껏 쓸 것이고 그들의 부귀 영화가 바로 너희의 것임을 너희가 자랑할 것이다. 너희가 받은 수치를 갑절이나 보상받으며 부끄러움을 당한 대가로 받은 몫을 기뻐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땅에서 갑절의 상속을 받으며 영원한 기쁨을 차지할 것이다. 나 주는 공평을 사랑하고 불의와 약탈을 미워한다. 나는 그들의 수고를 성실히 보상하여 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세우겠다. 그들의 자손이 열방에 알려지며 그들의 자손이 만민 가운데 알려질 것이다.
그들을 보는 사람마다 그들이 나 주의 복을 받은 자손임을 인정할 것이다. 신랑에게 제사장의 관을 씌우듯이 신부를 패물로 단장시키듯이 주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의 겉옷으로 둘러주셨으니 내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에 뿌려진 것을 움트게 하듯이 주 하나님께서도 모든 나라 앞에서 의와 찬송을 샘솟듯이 솟아나게 하실 것이다. 이사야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 끝까지의 말씀은 바벨론 유배 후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포로 생활 오십 년이 지난 시점에 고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적어도 고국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거나 그들의 가족이었을 것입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그 숫자는 그리 많지는 않았는데 그 이유는 대부분 바벨론에 그냥 정착, 정착해 살기를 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고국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었던 사람들은 재정적으로 뒷받침을 했습니다. 고국에 대한 부푼 꿈을 안고 사람들은 돌아왔지만 고국 땅의 현실은 녹록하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참담한 그 자체였습니다. 오십 년이라는 세월이 말해주듯 성읍들과 도시들은 폐허가 된 채 버려져 있었고 무엇보다도 수도인 예루살렘 도심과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된 채 그대로 있었습니다. 민족 지도자들의 대부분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버린 탓에 무너져버린 나라를 세우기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종교는 또 어떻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구심점이 사라진 이후 유대교를 이끌어 나갈 정신적, 영적인 지도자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상황이 이렇다면 무엇을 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이러한 난국을 헤쳐나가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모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어려운 현실 속에서 이로 인해 더 어려움을 겪고 있을 사람들에게로 시선을 돌립니다.
이것은 본인 스스로 그렇게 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통해 그 마음을 주셔서 실천하게 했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 진정한 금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만, 고국으로 다시 돌아온 공동체에 긴급하게 필요한 것은 사기를 높여 큰 일을 행하기에 앞서 주변을 살펴보는 일이었고, 이것은 금식이라는 종교적인 행위보다도 더 중요함을 강조하였습니다. 사실 종교가 있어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고백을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삶은 자신의 백성들이 불행하게 살거나 원치 않는 인생을 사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때문에 종교의 존재 이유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좀 전에 읽었던 이사야의 말씀 속에서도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상처 입은 사람들, 포로된 사람들, 갇힌 사람들, 슬퍼하는 사람들, 그냥 내버려두면 큰 일이 날 사람들을 위해 사는 것, 그것이 이사야의 사명이었고 그를 보낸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가복음을 통해 이러한 사명감을 갖고 고귀한 삶을 바쳤던 한 인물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회당에 들어가 오늘 봉독한 이사야의 말씀이 담긴 두루마리를 펼쳐서 읽으셨습니다. 그 내용은 정확하게 일치하지는 않지만 방향은 같습니다. 물론 이사야에서는 하나님께서 보복의 날을 선언하는 반면 누가복음에서는 보복이라는 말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는 보복하고자 하는 감정조차 억제하심으로써 인류에 대한 보편적인 사랑을 실천하신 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 분위기가 뒤숭숭하면 온갖 침략과 약탈을 일삼고 자기만 살려는 마음이 팽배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본문 삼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슬픔에서 기쁨을, 괴로움 대신에 찬송을 부르도록 하나님께서 그러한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자들의 마음을 은혜로 채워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가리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손수 심으신 나무라고 칭하였습니다. 한 그루의 나무를 심고 그 나무가 자라 열매를 맺기까지 감당해야 할 수고는 굉장히 큽니다. 한 그루라면 당연히 쉽겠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손수 심으신 나무처럼 살펴주십니다. 이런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대부분의 선지자들이 그렇지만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릴 수 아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자신의 마음을 동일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혹자는 관계의 최고 형태를 입장의 동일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머리 좋은 것이 마음 좋은 것만 못하고, 마음 좋은 것이 손 좋은 것만 못하고, 손 좋은 것이 발 좋은 것만 못한 법이라며 관찰보다는 애정이, 애정보다는 실천이, 실천보다는 입장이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입장의 동일함을 관계의 최고 형태라고 말을 했습니다. 힘겨워하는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는 머리로만도 아니고 마음뿐만도 아니었습니다. 손과 발을 동원하고 애정어린 마음으로 실천하고자 저들의 입장과 처지까지도 헤아리셨습니다. 입장의 동일함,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백성들에 대해 취하셨던 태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들로서 그 입장을 따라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본문 육 절에 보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 칭하기를 주님의 제사장 혹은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일컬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남들이 보기에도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누가 봐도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 것 같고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 배움의 교회는 주님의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과 늘 교제하고 교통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내 것으로 삼는 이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배움의 교회는 주님의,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어 내 주변을 챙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성도 간의 화목한 교제를 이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배움의 교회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사랑과 성도와 이웃들 간의 수평적인 사랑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제사장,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에 뿌려진 것을 움트게 하듯이 주 하나님께서도 모든 나라 앞에서 의와 찬송을 샘솟듯이 솟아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싹을 내고 움트게 하는 일을 땅과 동산이 하듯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싹트게 하시고 움트게 하시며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척박한 삶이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슬픈 현실이지만 찬송이 샘솟듯 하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비록 흔들리는 터전 위에 살아갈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삼고 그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불러주셔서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위하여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속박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위하여 은혜의 해를 선포케 하신 주님, 이 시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어려움은 틀림없이 이곳저곳에 있사오니 우리를 보내주셔서 주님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저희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사장이 되어 주님과 늘 교제하며 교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봉사자가 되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우리 주님께 깊이 뿌리내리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늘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에 샘솟듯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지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